경찰조사 변호사 선임료, 상담료와 착수금 분리 가능한가요? 경찰조사 과정에서 변호사 선임 시 상담료와 착수금을 분리하여 계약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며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초기 상담을 통한 사건 분석과 전략 수립 후 착수금 계약을 별도로 체결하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초기 상담 단계에서 사건의 성격, 증거 현황, 조사 난이도 등을 상세히 검토하고 착수금은 실제 사건 수행 범위와 예상 업무량을 기준으로 설정하며 필요시 추가 비용이나 성공 보수 조건을 명확히 계약서에 반영해야 합니다. 특히 사건 유형에 따라 경찰 출석, 증거자료 검토, 관련 서류 작성 등 업무가 세분화될 수 있으므로 상담료와 착수금을 분리하면 의뢰인은 초기 리스크를 관리하고 변호사는 체계적 업무 수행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전략적 대응과 비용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사건 결과와 직결될 수 있다는 점에서 전문적 조력의 필요성이 강조됩니다.